저와 함께 걸으실래요? 햇살이 눈부시고 하늘은 맑고 푸른 날. 서울 상암동 월드컵 공원 중에 하나인 하늘공원에 여름 풍경 즐기며 산책하려고 고고! 금빛으로 물드는 가을 억새 축제 할 때 매년 10월에 찾았던 하늘공원은 초록빛 억새가 그림 같은 풍경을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주차장 시설도 잘 돼 있고요. 6호선 월드컵 경기장 1번 출구에서 내려 평화의 공원 쪽으로 가면 하늘공원과 연결되는 다리를 건널 수 있어 편하게 여행이 가능합니다. 하늘공원으로 오르는 방법은 계단을 이용하거나 둘레길을 따라 오르거나 맹꽁이 전기차를 이용해서 오르는 방법 세 가지가 있어요. 걷기 힘든 어르신이나 어린아이들을 동반한 가족이라면 맹꽁이 전기차를 타고 올라가는 것이 추천! 상암동에 위치한 서울 테마 산책길 중 하나인 하늘공원 하늘길은 서울에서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이라 이렇게 예쁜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네요. 둘레길에는요, 둘레길로 오르는 길은 한 50분 정도 소요된다고 적혀 있었는데 쉬엄쉬엄 사진 찍고 놀면 한나절 놀기에도 참 좋은 공원이었습니다. 맹꽁이 전동차를 타는 곳을 지나면 유아숲 체험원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숲속 놀이터라 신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유아숲을 나와서 조금 더 걸으면 아주 하늘공원에서 유명한 291개의 계단을 오르는 길이 나타나게 됩니다. 계단으로 오를 것인지 아니면 옆에 둘레길로 오를 것인지 잠시 고민하다가 천천히 둘레길로 오르기로 했어요. 함께 올라가 보실까요? 하늘공원으로 오르는 오르막길은 경사가 높지 않고 둘레길이 잘 닦여 있어서 편안하게 오를 수 있었고, 무엇보다 쨍쨍한 여름에도 나무 그늘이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 오르막길을 오르는데 통나무가 옹벽길을 따라 비스듬히 설치되어 있어 뭔가 하고 보니까 작은 동물들의 이동을 돕는 통나무 경사로라고 하네요. 오, 정말 누가 생각했는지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여름날에 초록이 가득한 풍경을 감상하며 천천히 정상을 향해 올라가 봤습니다. 희망의 숲길이라는 흙길로 갈 수도 있고요. 지금처럼 산책로를 따라 오를 수 있는 갈래길이 나오는데 저는 넓은 길로 가고 싶어서 둘레길인 산책로로 고고! 여름에 오니까 정말 한적함 그 자체였던 하늘공원이었습니다. 가을에는 평일에 찾아도 인산인해를 이루는 곳인데 말이죠. 하늘공원에 사는 맹꽁이에 대한 설명도 읽으면서 천천히 올라가 봤어요. 푸르른 녹음이 몸과 마음을 정말 시원하게 하는 힐링 가득한 시간이었답니다. 하늘은 두둥실 떠있는 구름이 너무 멋지게 느껴졌고요. 이렇게 풍경을 감상하고 걷다 보니 어느새 정상에 가까이 도착했습니다. 하늘공원 입구 앞에 있는 전망대를 보면 마포 일대의 건물과 아파트를 한눈에 볼 수 있었어요. 멋진 풍경을 감상하고 하늘공원의 입구 쪽을 지나면 오른쪽에 하늘공원의 사계절을 보여주는 멋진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늘공원이라는 이름처럼 하늘과 맞닿은 길을 걸으니 하늘 위를 사뿐사뿐 걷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되었던 순간, 키가 큰 나무, 초록빛 억새, 두둥실 솜사탕 같은 구름의 콜라보가 환상적이었던 여름날의 풍경이었어요. 하늘을 향해 솟아있는 솟대도 주변 자연과 어울려 멋진 작품이 되었네요. 매년 억새축제에 다양한 포토존이 만들어지는데 2022년 21회 서울 억새축제의 하얀색 액자의 포토존에서도 찰칵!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억새들이 사각사각 소리를 내면서 춤을 추는 아름다운 광경에 넋을 잃고 말았답니다. 입구 옆에 매점이 있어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도 있고요. 매년 가을 서울 억새축제가 열리면 많은 이들이 찾는 곳.
금빛 억새 축제에는 자주 왔었지만 이렇게 초록빛 억새를 보니 다른 장소에 온 것 같은 착각이 들더라고요. 좋은 날 너와 함께라는 멋진 포토존도 있고요. 도란도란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이야기 나누면 너무 꿈같은 시간이 될 것 같네요. 하늘공원의 또 다른 포토존인 새집 모양의 둥지. 둥지라는 조형물은 그냥 조형물이 아니라 이곳에 참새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66개의 둥지들의 참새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어느 시골 한적한 마을 같았던 풍경. 오두막에 앉아서 피크닉을 즐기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였어요. 길가에 그림처럼 쭉 핀 노란색 꽃 사이를 걷는 기분이란. 예전 난지도 쓰레기 매립장을 개발하여 만든 하늘공원의 푸르름을 제대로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쓰레기 매립장이 들어서기 전인 1970년대 전에는 철 따라 온갖 꽃들이 만발하여 꽃섬이라 불리었던 평지였다고 하네요. 이렇게 공원화 사업으로 다시 태어난 아름다운 공원의 역사를 보니 이 푸르름이 더 소중하게 느껴졌는데요. 하늘공원의 또 다른 명소인 하늘을 담는 그릇은 현재 시설물 안전등급 D등급을 받아 폐쇄되었습니다. 멀리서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해야 해서 아쉬웠지만 안전이 중요하니까 다음을 또 기대해 볼게요. 풍력 발전기가 돌아가는 모습도 그림같이 아름다웠고요. 억새와 갈대의 차이를 잘 보여주는 설명도 읽어보고요. 하늘공원의 마스코트인 반달곰이 있는 앞에는요, 아주 멋진 전망대가 있었습니다. 탁 트인 한강뷰의 월드컵 대교, 성산대교, 서울이 한눈에 보이는 멋진 풍경이었어요. 한강은 멀리서도 가까이서도 참 멋진 것 같죠? 커다란 곰도 구경하고요. 2027년 말에 생길 서울이 이곳에 또 다른 명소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초록빛 억새를 마음에 담고 이제 천천히 내려가 보기로 했어요. 내려가는 길은 둘레길이 아닌 계단으로 한번 내려가 보려고 왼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지그재그 모양의 계단을 신나게 내려가 볼까요? 계단을 내려갈 때는 한강이 잘 보이고요. 노근과 건물들이 조화로운 모습이 정말 멋졌어요. 초록 억새가 너무 아름다웠던 하늘공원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도 함께 걸어요. 안녕!